자,
다음 참가자 만나볼까요?
예.
네.
다음 번 모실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우리 아까.
아까 우리 언니.
아, 우리 아까.
아까 우리 언니.
내가 한번 해보겠다. 나 못 참겠다. 저 정도냐? 어? 그런 분들은 나오시면 됩니다.
손. 노란 머리, 볼에 빨간 홍조 갖다 묶은 머리, Better go we poppin'. 오!
오케이, 좌측에 계세요. 예, 좌측에 준비하세요.
좌측으로 오세요.
아, 준비하세요. 준비.
어머, 어머, 너무 잘한다.
저분 뭐야?
너무 예쁘다.
자, 우리 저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섹시를 담당하고 있는 21살 최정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뷰티도 너무 좀 신경을 많이 쓰신 게, 예, 예, 의상도 오늘 맹수를 만났나요?
볼터치 너무 예뻐. 그니까.
아, 여기.
섹시 담당이에요. 섹시 담당.
섹시 담당이랍니다. 너무 이뻐.
좋습니다. 예, 우리 저 정현 양은 좀 어떤 일 하세요?
아, 이제 뭐 예쁘게 포장을 하면 프리랜서, 나쁘게 말하면 백수.
예, 예, 예.
백조, 백조, 이쁜 백조.
그런 거.
한마디로 정년 일이 없군요, 그죠?
아, 네.
<laughs> 노래하기 전에 뭐 혹시 좀
<laughs>
몸풀기.
몸풀기 뭐.
자랑할 거 있을까?
개인기. 일단 제가 엄청 유연해가지고
아, 진짜?
예, 예,
조금 따라하시면은 안 돼요.
아, 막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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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일단 맛보기로 1단계.
네, 1단계.
유연성입니다. 유연성.
1단계 갑니다. 1단계.
예.
자, 유연성 1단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오우. 자, 유연성 1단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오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오우.
뒤로 돌아서 보여줘야지. 뒤로 돌아서.
이게 1단계.
뒤.
뒤로 돈 걸 보여줘야지. 예.
손이 완전히 돌아갔어요.
1단계.
1단계 완전히 돌아가.
아이고야.
오! 오!
안 아파요?
아우.
아니, 본인은 안 아파요.
아, 안
안 아파요?
우리만 아파요, 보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네.
그리고
자, 2단계.
2단계. 2단계가 잠깐, 네, 조심할게요.
좀 조심하세요. 예. 치마 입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해야 돼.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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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심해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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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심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요. 어우,
어머나!
아, 깜짝이야.
발이 왜 뒤로 제껴져요?
괜찮은 거예요?
어떻게, 아, 요가예요?
아니요?
자, 이거 저 심하게 심하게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유연하다.
드릴까요?
제가 볼 때는 아마 안 따라할 것 같아요.
예, 예.
네.
따라하면 안 돌아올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이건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네.
또 뭐 다른 거 뭐가 있을까요?
네. 다른 거는 이제 토끼코라고, 코가 토끼처럼, 토끼의 코처럼 그런 건데요.
토끼 코. 예. 야, 이거 귀엽겠다. 예, 토끼 코.
네, 조심해주세요.
자, 일단 가려드릴게요.
<laughs> 자, 자, 자.
자, 3, 2, 1, 액션!
아, 어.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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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냥 뭐 남자친구 보여주면 귀여워할 것 같긴 한데요.
냉정합니다.
네.
네네.
아니, 귀여웠어요.